나암힐러 올곤 에너지. Hi 맨발러. <clears throat> 오늘 얘기해 볼 거는 이 맨발 걷기를 얼마나 하면 좋은가에 대해서 건데, 요거를 우리가 이제 사람마다 다르잖아, 사실. 사람마다 다른데, 우리가 근데 핵심을 알게 되면 어느 정도 해야 되는지 감을 잡을 수 있단 말이야. 그 핵심이 뭐냐면 이제 자율신경계의 균형이지. 자율신경계가 균형을 이루도록 하는 건데, 지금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제 교감신경이 우세된 상태란 말이야. 그러니까 되게 우울하고 이런 사람들은 부교감신경이 우세된 상태일 텐데, 그런 사람들 빼고는 대부분 아까 이제 긴장 상태에 있거나 스트레스 받고 있는 상태란 말이지. 그런 사람들은 교감신경이 우세야. 그러니까 밸런스를 맞춘다는 건 뭐지? 부교감신경까지 이제 활성화시켜가지고 두 개의 이제 조화를 이룬다는 거지. 그래서 이거를 지금 사실 건강검진 받으면 이 테스트를 하거든. 자율신경계 균형도라는 테스트 항목이 있고, 그게 보통 이제 스트레스를 측정해서 이제 균형이 얼마 정도 되는지 하는 테스트가 있어. 그래서 그게 이제 뭐 한 150, 그 max가 150인데 150이 나온다 그러면 엄청나게 교감신경이 이제 우세된 상태에서 스트레스 많이 받고 있는 상태를 볼 수 있고, 그게 아마 100 이하로 떨어지면 이제 부교감신경이 우세된 상태에서 뭐 우울감을 느낀다든지 이런 상태로 돼 있는 거지. 그래서 자기 아마 건강검진 표를 보면 그 내용이 있을 거라고. 자율신경 균형도라는 항목이 있고, 거기가 이제 그 수치를 나타내는데, 그게 사실 뭐 맞다 틀리다 좀 얘기하기가 좀 애매한 부분도 있어. 어쨌든 그런 항목이 있다는 것과 이제 의사들한테도 얘기해보면 뭐 어느 정도의 조언을 들을 수 있다는 거. 그런데 그게 있고, 어쨌든 그래서 그 수치를 100으로 만들면 되는 거야. 맨발 걷기를 얼마를 해야 되냐 하는 건 100으로 만드는 건데, 이 맨발 걷기라는 거는 저거잖아. 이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시키는 탁월한 방법인 거지. 그거는 이제 대부분 알고 있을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 얼마의 맨발 걷기를 하면 이제 부교감 신경이 더 활성화돼서 자율신경 균형이 맞아지느냐, 요거를 봐야 된단 말이지. 그래서 그만큼 해주면 되는 거고, 그걸 가지고 기준을 삼을 수 있다는 거야. 네, 자율신경 균형도를 100으로 만드는 목표로 맨발 걷기 해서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시킨다. 그게 이제 기준이 되면 되는데, 근데 이제 감정적으로 그걸 느껴보면 사실 수치적으로 하기가 쉽지가 않아. 사실 그 자율신경 균형도 수치가 사실 내가 뭐 150이 나와 계속 지금 몇 년째. 이게 지금 모르겠어. 맨발 걷기 해도 그렇고 명상을 해도 그렇고 이게 그래서 수치가 좀 이게 잘못된 건가 어쩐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좀 신뢰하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지만 어쨌든 뭐 테스트 장치로 이렇게 한다고 하니 일단은 뭐 믿는 것도 뭐 방법일 수 있겠지. 어쨌든 그건 그렇다 치고, 중요한 거 이제 얼마를 해야 되냐.
그건 뭐 개인마다 다를 거지. 이제 진짜 내가 균형도가 얼마나 깨져 있느냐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그 균형도를 맞추는 게 이제 목표고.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자기 기본적으로 한번 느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막 맨발 걷기 오래 했는데 너무 막 지쳐가지고 막 아무것도 하기 싫어지고 막 이런 상태까지 가면 안 된다는 거지. 균형을 맞추려면 이제 충분히 이완돼가지고 아 편하다 이 정도까지가 적당한 거. 너무 막 힘들게 아, 못 걷겠어 막 이 정도까지 가버리면 이제 너무 이제 부교감이 활성화된 상태이기 때문에 오히려 부교감 너무 활성화되면 안 좋다는 거야. 우울증이나 이런 게 또 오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이제 조절할 수 있다는 거야. 자기가 느껴보면서 아, 이 정도면 되겠다, 안 되겠다 그런 거를. 그래서 그런 거를 개인들이 잘 내 느낌을 보면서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근데 아마 그렇게 이제 부교감 신경을 떨어뜨리려면은 한 최소 30분은 해야 될 거고, 30분도 더 해야 되고, 1시간은 해야 될 거라고. 부교감을 활성화시키려면 기본적으로 1시간 정도는 일단은 필요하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 그거는 뭐 사람마다 조금 다를 수 있겠지만 우리가 워낙 스트레스 많이 받고 사는 사회에 살기 때문에 1시간 정도는 최소 해야 되는 걸로 느껴져, 나도. 그래서 보통 나도 지금 한 2시간? 뭐 한 번에 2시간 할 때도 있고, 한 번에 뭐 1시간, 1시간 나눠 할 때도 있고, 하루에 2시간 정도 하고 있는데, 괜찮지. 괜찮고, 어쨌든 중요한 거 다시 한번 요점을 말해볼게. 요점은 이 맨발 걷기를 얼마나 해야 되느냐 요 문제인데, 요거는 이 자율신경 균형도를 이루는 목표로 정해서 하면 된다. 그거는 이제 건강검진할 때 수치가 나오고 그거를 100으로 만들도록 하면 되는데, 그래서 이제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키기 위해 하는 거다. 그런데 그 부교감신경 활성화되는 그거를 어느 정도까지 할 거냐는 이제 개인이 그걸 느낌을 잘 따져서 해야 된다. 그게 이제 핵심이 되겠지. 그래서 그런 수치들도 한번 보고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그런 것도 보면서 맨발 걷기 그 시간을 조절하면 된다 이거지. 해피 추석하고 바이 맨발러.